시중에서 나온 커피들은 보면은 가격이 세대 있다 보니까 저가커피 사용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커피 맛이 쓴맛이 강하고 바디감이 좀 진하죠. 근데 우리가 커피 보면은 연하다 그래요. 연하고 진한 맛이 쓴맛이었기 때문에 그 본연의 맛이죠. 이 정도 된 나무는 대부분이 아파트 같은 데 키울 가능성이 좋아요. 화분만 큰 거 심어서 놔두면 아파트에서도 커피를 구경갖고 따먹을 수 있죠. 근데 이거는 화분이 작기 때문에 커피가 더 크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분을 좀 크게 옮겨 심어주면은 크게 커피가 빨리 자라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고템길 커피농장 대표 김우주입니다.
고템 뜻이 있나요?
고는 고온을 의미하고 temperature 해가지고 온화한 기온, 고흥의 온화한 기온에서 생산된 커피.
네, 한번 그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생산동이고요. 묘목이 약 한 500그루 정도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생산된 것은 지금 현재 1500kg, 체리 기준으로 1500kg 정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여기 인력은 몇 명이 되나요?
인력은 작년에까지 우리 집사람 둘이서 했는데 내년에는 저희들이 인건비 주고 해서 딸 예정입니다.
커피 수확에는 전문 지식이 좀 필요한가요?
어떤 커피만 따야 된다는 것을 다 설명을 하고 이제 이야기해 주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선별적으로 커피를 딸 수 있도록 합니다.
다 익을 때 뭔가 특징이 있나요?
이게 완전히 익은 거하고 좀 설 익은 거하고 그다음에 중간 정도 익은 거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 딸 때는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완전히 빨갛게 익을 때 그것을 따야만 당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21 Brix 정도 넘어갈 수 있도록 커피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건 엄청 단 거 아니에요? 생두를 먹어도 엄청 달겠네요.
생두를 먹어도 굉장히 달아요. 커피를 블렌딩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커피 나무에서도 washed법 있고 그 다음에 내추럴법 두 가지로 만듭니다. 그래서 신맛을 강하게 하는 커피하고 단맛을 강하게 하는 커피를 만들죠. 두 개 융합을 시켜서 블렌딩을 하죠. 그래서 입맛이 넣으면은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그 다음에 커피 본연의 맛도 낼 수 있죠. 맛있어요. 이것보다 커피 체리라 그럽니다. 빨갛게 익었겠죠. 이것을 까면은 두 개가 나오죠. 이쁘게 두 개 나왔잖아요. 이것은 껍데기고요. 이걸로도 마스크팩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화장품용으로도 팩으로 만들 수 있고 카스카라 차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저희 농장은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는 안 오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커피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지금 찐득찐득해요. 이게 바로 점액질이에요. 이 점액질을 제거하느냐 안 제거하느냐 차이에 따라 달라요. 제거를 하면은 신맛이 나오는 커피를 만들 수 있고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 단맛을 나오는 커피를 만들 수가 있어요. 또 숙성을 시켜야 돼요. 숙성시켜서 맛을 내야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바짝 마르면은 로스팅을 하는 거죠.
대표님, 그럼 단맛이랑 새콤한 맛 둘 다를 만드시는 건가요?
그렇죠. 두 개 다 만들어야죠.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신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죠.
일반 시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블렌딩은 힘든 건가요?
시중에서 나온 커피들은 보면은 가격이 세대 있다 보니까 저가커피 사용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커피 맛이 쓴맛이 강하고 바디감이 좀 진하죠. 근데 우리가 커피 보면은 연하다 그래요. 그렇지만 연하고 진한 맛이 쓴맛이었기 때문에 그 본연의 맛이죠.
보통 커피 마시면 쓴맛이랑 약간 탄맛 그리고 약간 신물도 좀 올라오고 하는데,
네, 그렇죠. 저가 커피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표님 커피를 따로 어디서 배우신 건가요?
아니, 처음에는 저희들이 실패를 굉장히 많이 했죠. 왜 실패를 많이 했냐면 커피 나무 지금 보다시피 다 땅에서 지금 자라고 있잖아요. 밑에서부터 이 심는 과정에서부터 어떤 영양제를 줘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만 커피가 꽉 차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처음부터. 그래서 처음에 한 1, 2년간은 고생 많이 했죠. 그래서 독학이죠, 거의.
독학하신 건가요?
우리 회원들도 같이 연구해서 하고는 있지만 거의 혼자 이렇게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생산하는 과정, 커피가 자라서 따서 그 다음에 숙성하는 과정, 말려서 parchment를 벗기고 블렌딩을 해서 로스팅 할 때까지 그 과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 수가 있죠.
근데 많은 작물들이 있는데 커피를 딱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일 처음에 제가 커피를 접했을 때 뭐 아무 손이 안 가는 줄 알았어요. 손이 안 가고 그냥 뭐랄까요, 이건 그냥 열매 열으면 따면 되겠지 하고 생각을 하고 이거 이까짓 거 하고 내가 커피를 딱 했잖아요. 하고 나니까 일이 많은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커피 커가는 과정. 대부분이 전문가들은 커피 맛과 평가는 잘 할 수 있지만 땅에서 심어서 올라가는 과정을 모르잖아요. 그런 과정을 저는 다 합니다. 커피 한 잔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고생을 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소중한 거죠. 대부분 시중에 나온 커피를 마셔보면은 이렇게 맛이 이렇게 낼 수가 있나.
재배해서 수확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과정이 하나 더 있네요.
이후의 과정이. 그래서 대부분이 일반 사람들은 커피를 한 잔 마실 때 그냥 의미 없이 마실 수도 있겠지만 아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아, 이게 정말 커피 나왔을 때 고생도 많이 했겠구나. 단맛이 나온 커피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연구도 많이 하고 밑에 영양제도 많이 줘야 되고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안 할 경우에는 그냥 심어서 키우는 것은 맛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맛을 내려면 그만큼 농부들의 안에 밑에 인면십이라든가 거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걸 다 연구도 좀 하고 그래야 되죠.
커피 재배하실 때 병해충 같은 게 있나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외국 같은 데는 커피 병해충이 많은데 우리나라에는 진딧물하고 깍지벌레가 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현재 보면 커피 나무 깨끗해요. 지금 뭐 진딧물도 하나도 없고 지금 커피 열매만 충실하게 많이 열리는 상태예요. 그래서 올해는 그래서 병충해가 거의 없어요. 어느 농부들은 다 알겠지만 계절에 따라 깍지벌레가 많이 재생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만 딱 잘 해주면 되겠더라고요. 겨울에는 진딧물, 왜냐하면 하우스가 재배를 하다 보니까 습이 많고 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진딧물이 좀 많이 나와요. 하다 보면 그 노하우죠. 중간에 아, 이 시기는 뭘 해야 되고 저 시기는 뭘 해야 되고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해결하면은 커피 나무 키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요. 커피가 된다 안 된다 계속 말했거든요. 앞으로 부가가치를 높이려면은 커피만한 좋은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저 생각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열심히만 하면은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실패를 이렇게 좀 삼아서 다시 일어나면 되는데 안 돼 하면 안 되는 거고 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된다 생각을 하고 끝까지 이렇게 버텨왔어요. 그래서 아마 커피가 이렇게 많이 열매가 열리고 그 과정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럼 고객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체험하시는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따로 체험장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그럼 수확도 하실 수 있는 건가요, 여기서?
커피 수확은 3월 말부터 6월까지 수확이 아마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익어가고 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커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한 내년에 3, 4월이면은 빨갛게 익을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선별적으로 수확이 가능합니다.
네네.
지금은 커피가 보다시피 일단 8월 초이지만 지금 꽃이 폈잖아요. 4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생산이 가능한 이유가 지금 늦게 핀 애들은 7월 달에 아마 딸 것 같아요. 내년 7월 달에. 그래서 선별적으로 커피가 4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선별적으로 꾸준하게 수확이 가능합니다. 크고 작고, 이것은 빨리 꽃이 피었고 이건 나중에 폈어요. 그래서 4월 달에서 6월 달까지 선별적으로 수확이 가능하다. 근데 이게 보다시피 이게 지금 인도 가요 마운틴 커피 열매가 크죠.
여기는 열매가 꽤 크네요.
그래서 거의 따고 지금 마지막 남아있는 커피입니다.
보통 과일 키우시는 분들 보면 벌로 이렇게 수정도 하시던데 커피는 어떻게 수정되나요?
이 자체적으로 자가수정을 합니다. 뭐 과일처럼 뭐 벌통을 놓고 그러지는 않고 자체적으로 자가수정을 하기 때문에 문제없이 커피가 열립니다.
이게 땅에서 자라는 거랑 화분에 키우는 거랑 좀 차이가 있나요?
영양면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죠. 지금 보다시피 영양분을 많이 줬기 때문에 커피도 충실하게 잘 자라 있고요. 커피는 화분은 한 개예요. 그 안에 있는 그 한 개이기 때문에 물이 잘 빠기 때문에 물도 자주 좀 주고 그 영양성분도 줘야만이 커피 열매가 아마 충실하게 아마 잘 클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를 지금 사가시면은 이런 걸 보면은 아파트라든가 카페 같은 데 놔두면 익어가는 과정을 다 볼 수가 있죠.
이게 집에서도 키울 수가 있나요?
그렇죠. 언제든지 집에서도 키울 수 있어요. 아파트 안에서요.
뭔가 저희가 커피 하면은 뭐 에티오피아나 케냐 뭐 이런 아프리카 생각하는데 한국에서도 <laughs> 이렇게 키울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다행히 고흥은 일조량이 굉장히 좋잖아요. 전국에서 최고예요. 특히 우리 고흥은 바닷가가 가깝다 보니까 해풍도 많이 불어서 커피가 생산하기 굉장히 좋은 고향이에요. 커피도 재배 농가가 몇 군데 있지만 다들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는 파파야인데요. 커피 농장 안에 워낙 커피 온도하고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파파야 나무를 심어놨는데 올해 다 생산하고 너무 커서 중간에 잘라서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만들어서 이제 지금 꽃이 피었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4월 5일이면 아마 열매가 크게 열려서 다시 또 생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화분에 심어놓은 것은 나중에 이제 손님들한테 판매용으로 이렇게 화분이 한, 이건 3년생인데요. 보다시피 3년생 정도 되면 이렇게 커요. 근데 이 정도 된 나무는 대부분 아파트 같은 데 키울 수 좋아요. 화분만 좀 큰 거 옮겨 심으면은 내년에 아마 열매가 열릴 거예요. 지금 보면 눈이 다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내년에 좀 화분만 큰 거 심어서 놔두면 아파트에서도 커피를 구경하고 따먹을 수 있죠.
몇 년생부터 커피를 수확할 수 있나요?
3년생부터 수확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화분이 작기 때문에 커피가 더 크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분을 좀 크게 옮겨 심어주면은 아까도 얘기했던 크게 커피가 빨리 자라요.
그쵸, 3년생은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3년생 한 2만 원에 아까 그 정도 선에서 그냥 판매를 해요. 남들을 보면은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까 그러는데, 그래서 생산하는데 누구나 좀 커피 맛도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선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시기에 커피 열매 열려있는 커피 나무를 주면은 온도만 잘 맞춰주면은 커피가 커가는 과정을 다 볼 수 있죠.
아이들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좋죠. 아파트 같은 데 놔두면은 베란다하고 거실 사이에 놔두면은 햇빛도 들어오고 좋아요. 겨울에는 15도 유지 정도 해줘야 되니까 안에 좀 넣어주시고 거실로 넣어주고, 여름에는 베란다로 나가면 되죠.
마지막으로 커피 농장 지금 하시면서 이루고 싶은 목표 있으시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체험 농장이라고 했는데 완성된 것은 아니에요. 사진 찍기 좋은 것도 만들고 벤치도 놓고 의자도 놓고 커피도 구경할 수 있고 커피도 마시고 커피도 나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누구나 오시면 좀 편하게 구경하고 커피도 만져보고 이렇게 생겼더라, 그런 과정을 표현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는 커피 족욕장을 만들 예정이에요. 크게는 만들지 않을 거예요. 조그만 해서 가족들 다니러 족욕도 하고 편안하게. 완성되면은 커피가 자라는 과정에서 로스팅 과정, 커피가 찌꺼기가 족욕 과정까지 다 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대표님 오늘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얘는 뭔가요?
<laughs> 바나나인데요.
바나나요?
네, 커피나무 물을 좋아하잖아요. 물을 좀 많이 주니까 이것들이 성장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따로 내 화분에 또 해놨는데 물을 잘 안 가는 데다 다시 한번 심어 보려고.
아, 다음에는 오면은 커피도 따고 파파야도 따고 바나나도 딸 수 있겠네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